안녕하세요, 엄지왕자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무엇이냐? 바로 랜덤박스! 오늘은 두 가지의 옷 랜덤박스를 가져왔는데요. 한 개는 새 제품이 들어있는 랜덤박스, 그리고 또 한 개는 빈티지 옷이 들어있는 랜덤박스입니다. 과연 새 제품에 들어있는 랜덤박스가 더 좋은 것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빈티지 랜덤박스에 들어있는 것이 더 좋은 게 나올 것인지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겉포장지를 보면은 새 제품은 되게 얇게 왔고 빈티지 제품은 되게 두껍게 왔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두꺼운 게 더 좋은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새 제품이 들어있는 랜덤박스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수증이 들어있고요.
찐갓?
티셔츠 같은데? 저번 랜덤박스와 같이 슈프림 스티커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티셔츠는 오, 슈프림 티셔츠가 나왔어요. 근데 냄새가 입었던 냄새인데? 목도 살짝 늘어나 있는 것 같고 입었던 것 같은데? 약간 새 옷 냄새가 아니고 세제 냄새가 나네요. 입던 거를 빨아서 준 것 같은데? 아, 이거를 오만 원 주고 샀다니. 일단은 정품이니까 아, 이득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티셔츠 한 장밖에 안 들어있다니 아, 좀 그런데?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빈티지 옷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옷이 몇 개 있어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디즈니 옷. 여기에 태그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정품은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집에서 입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아우, 이건 색깔이 이거를 소화할 수 있을까? 오, 이번엔 나이키가 나왔네요. 나이키. 이게 빈티지 제품이긴 한데 이 옷의 주인도 색깔이 이렇다 보니까 소화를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안 입은 티가 나는데 이것도 태그가 있는 거 보니까 진퉁입니다. 이것도 그냥 집에서 입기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건 좀 두꺼워요. 오, 이건 좀 이쁜데? 하네스라는 제품이네요. 하네스. 처음 들어보는 제품인데 디자인은 꽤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스트리트 패션하고 되게 어울릴 것 같은데 다행히 세탁을 다 해줘서 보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네요, 이건. 이거는 평소에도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새 제품 랜덤 박스와 빈티지 랜덤 박스를 비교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새 제품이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빈티지가 와버렸어요. 그리고 빈티지라고 구매해서 샀는데 거의 안 입은 옷이 나왔고 세 개나 나왔고 오히려 새 제품보다 빈티지 옷이 더 이쁜 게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좀 약간 사기를 먹은 것 같고 이 제품은 그나마 제대로 온 것 같은데 어느 랜덤박스가 더 좋았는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오늘의 랜덤박스 영상은 생각보다 좋은 게 나오지가 않아서 영상 길이가 짧은데요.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만.